다른 나라 회사들의 복지 보시면서 왜 우리나라는 저런 회사가 없나 싶으시죠? 우리나라에도 직원 복지로는 전 세계에 내다 놔도 빠지지 않는 회사가 있답니다. 신의 직장 삼 위. 여기 회사 사장님은 이렇게 말하셨죠? 회사에서 좀 놀면 안 되나요? 대체 이 회사 어떤 회사길래 대표가 이런 말을 하는 걸까? 소프트는 막강한 직원 복지로 한국의 국이라 불리는 아이티 회사인데요. 파주 헤이리 예술마을 내에 위치한 이 회사, 예술마을에 있는 만큼 회사 내 시설도 예술인데요. 지하 일 층에는 직원들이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실내 수영장이 있답니다. 수영장을 지어놔도 직원들이 눈치를 보면서 이용하지 않을까 봐 회사에선 수영 시간은 근무 시간에 포함된다는 규정까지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직원들은 전혀 눈치 보지 않고 수영을 즐긴답니다. 또 일 층 카페와 식당에는 바리스타와 최고급 요리를 제공하는 호텔 출신 셰프가 있고요. 자체 어린이방에는 원어민 교사가 있어 직원들 자녀들에게 글로벌 교육을 제공한답니다. 놀라운 것은 바리스타부터 원어민 교사까지 모두 정규직이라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단 소프트의 근무 시간은 매우 짧은데요. 주 오 일 삼십오 시간으로 유럽에서도 복지가 가장 발달한 프랑스나 노르웨이 수준이고요. 식비, 간식비, 교통비, 통신비, 차량 유류비, 도서구입비, 학원 수강비 등 회사 업무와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거의 모든 비용은 회사가 전액 지원하는데요. 일을 적게 한다고 급여도 적을까 싶지만 오히려 업계 최고 수준으로 이, 오 년차 경력 직원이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의 연봉을 받는답니다. 또 직원 가족을 위한 복지도 상당해서요. 자녀를 낳으면 출산 축하금으로 천만 원씩 지급되고 오 년 동안 근무하면 이 주, 십 년 근무하면 이 개월의 유급 장기 근속휴가도 주어지는데요. 이때 가족들과 해외여행을 간다면 추가로 이 개월의 무급휴가가 더 주어진답니다.
너와 나 단둘이서 떠나가는 여행, 너를 향한 내 마음.